계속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연법인세 쪽에서 보면 자산부채 차이이기 때문에 자산부채 차이는 어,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자산이 있고 부채가 있습니다. 부채가 있으면 자산부채 변동이 기본적으로 손익으로 갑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자산부채 변동은 여기가 수익이고 여기가 비용이죠. 일 번이 이제 수익 비용으로 가는 거고, 두 번째 자산부채 변동으로 인해서 주로 이제 어, 자산부채에 인해서 바로 이제 수익 비용 당기손익 가지 않고 바로 이제 직접 직접 자본에 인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본에 자본에 인식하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법인세도 똑같이 이걸 따라갑니다. 자산부채의 변동으로 어, 우리가 이제 비용 수익이 움직이면 법인세 비용, 법인세 비용이라는 계정을 써서 움직이는 거고, 자산부채가 이제 직접적으로 우리가 이제 자본 쪽에 인식하면 자본 인식 금액을 자본 인식에서 법인세만, 법인세 효과만큼 차감해서 세후 자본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게 요게 이제 그런 의미로 쓴 거예요. 동일 회계기간 또는 다른 회계기간의 당기손익 이외, 당기손익 이외가 얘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자산부채 변동되면 당기손익 아니면 직접 자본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기손익 이외로 인식되는 항목과 관련된 당기법인세, 이연법인세는 당기손익 이외 항목을 한다. 당기손익 이외 항목을 한다가 자본으로 직접 조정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또 흔히 나누는 것도 이제 실무상 많이 나오는 게 이제 기타 포괄손익, 자산부채의 어, 자산부채의 변동이 주로 이제 기타 포괄손익이 가죠. 그러니까 자본 쪽은 자본하고 어, 자본잉여금, 잉여금, 뭐 자본조정, 기타 포괄이 있는데, 주로 자산부채 변동은 주로 이쪽으로 많이 갑니다. 이쪽으로 많이 가고 가끔 뭐 잉여금에도 바로 이제 꽂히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꽂히면 이쪽에서 바로 조정해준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채택 회계 기준에서는 특정 항목에 대해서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하도록 요구하거나 허용하고 있는데, 이런 예는 다음과 같다. 이, 이 얘기는 이제 법인세 얘기가 아니라 자산부채 변동을 어, 이쪽으로 이제 바로 인식하게끔 해, 하고 있다는 다른 항목에서, 다른 기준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유형자산 재평가로 인한 장부금의 변동은 바로 이제 자본 쪽에 꽂는 거고, 해외사업장 재무제표의 환산도 발생하는 것도 바로 이제 우리가 그 자본 쪽에 꽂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세전 금액에서 세전 금액에서 곱하기 세율을 한 세효과, 세효과를 우리가 세전 금액에서 차감한 금액을 자본에 얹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무슨, 무슨 말이냐? 어, 자산이 만 원이 있고, 우리가 이제 기타 포괄로 만 원이 인식했으면 세율이 이제 예를 들어서 세율이 이십 퍼센트다. 이십 퍼센트면 예를 들어 세율을 바꿔주는 거예요. 세율을 바꿔주기 때문에 만 원에 이, 그 이십 퍼센트니까 기타 포괄이 이천 원 되고 여기서 이연법인세 부채가 이천 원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자산 만 원, 기타 포괄 이렇게 이제 상계돼서 팔천 원, 이연법인세 부채 이천 원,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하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자산 부채가 이제 수익 비용으로 가면 이게 자산, 자산이 없어지고 자산하고 수익하고 법인세 비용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어, 자산, 자본으로 꽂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직접 자본을 차감해 주는 걸로 가면 됩니다. 법인세 비용이 아니라 기타 포괄을 바로 우리가 차감해 주는 걸로 되는 거예요. 이연법인세 부채는 당연히 마찬가지 똑같고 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이거를 회사들이 그 잘 관리 못하는 경우가 아직도 여전히 많습니다. 어, 왜냐면 이제 기타 포괄 같은 계정을, 기타 포괄 계정을 세전 금액하고 기타 포괄을 그러니까 세효과 이렇게 관리를 총액으로 관리를 해야지, 우리가 그 감가상각 할 때 그 취득원가하고 감가상각 누계액을 관리, 차감하는 계정을 관리하듯이 이런 식으로 이제 원래 계정과 이제 차감하는 계정을 이런 식으로 관리해야지 나중에 이제 세율 변경이라든지 이런 세효과를 이제 바로바로 알 수가 있는데, 어, 이거를 주로 이제 회사들이 이제 계정으로 관리를 못하다 보니까 이거를 사후에 담당자 바뀌고 그럴 때 좀 쫓아가는 게 어느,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감사인 바뀌고 회사들 조사가면 이거 참 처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이제 계정 코드 같은 거를 이제 어드바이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계정 코드를 세전과 그런 세효과 부분을 이제 구분해서 쓰시면 바로바로 이제 티, 그 할 수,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만 원의 효과를 바로바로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그 다음 표시 방법 보겠습니다. 표시는, 표시 방법 같은 경우도 가끔 그 객관식 문제에 어, 시험 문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시면 될 것 같고, 자산부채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자산부채를 주고받는, 어, 우리가 거래처, 흔히 거래처라고 말하는데, 거래처라든지 하여튼 뭐 당사자가 같으면 우리가 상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서로 약정 걸고 이러면 다 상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연법인세 자산부채도 그 자산부채의 하위 개념이기 때문에 도-, 거의 동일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는 이연법인세 자산과 단기법인세 부채를 상계한다. 기업이 인식된 금액에 대해서 법적으로 집행 가능한 상계 권리를 가지고 있다. 웬만하면 다 상계 권리를 다 갖고 있죠. 그다음에 기업이 순액으로 결제하거나 자산을 실현한 동시에 부채를 결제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과세 당국에 이제 부과된 법인세는 뭐 이런 게 있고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거 우리가 부가세 예수금하고 부가세 선급금 상계하듯이 이연법인세 자산부채도 어, 그 우리가 한, 하나의 과세관청이라면 이제 상계해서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기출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제가 이제 그 우리 회계사하고 이제 세무사는 법인 세무를 이제 다루기 때문에 당연히 이연법인세 문제가 나와야 되는데, 어, 감정평가사는 감정 자산을 평가하는 거고, 우리가 세무를 다루지 않아서 세법도 안 배우잖아요. 세법도 시험 문제 없어서 이연법인세 문제가 이제 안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감정평가사도 이연법인세 문제가 나오더라고요. 나오는데 뭐 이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아요. 기본 개념 위주로 나오는데 한번 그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그 문제고, 오, 그다음에 서울, 그러니까 이천칠 년 그 문제 일단은 이제 그 이연법인세 부채 물어봤어요. 이연법인세 부채고, 이천일 년도에 차감전 순이익은 어, 팔십만 원이고, 이연법인세 부채 이런 거 물어보기 때문에 일시적 차이가 뭐냐가 이제 중요한 거죠. 그 과세소득은 백이십만 원이고 일시적 차이는 그 향후 이 년간 요 일시적 차이가 이제 사십이죠. 사십. 일시적 차이가 사공공 공공공입니다. 사공공 공공인데 향후 일 년, 이 년간 여기 일 년, 일 년, 이 년 동안에 이공공, 이공공이 소멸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일 년과 이 년의 법인세율은 사십, 그 다음에 이 년에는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그래서 법인세 효과는 여기, 여기 팔십, 여기는 칠십이 되겠죠. 합치면은 일오공. 그래서 이거는 물어본, 이게 물어보는 취지는 이제 기간, 기간별로 우리가 세율이 달라지는데 네가 이걸 알고 있냐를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어, 기간별로 했으면 그 소멸되는 시기에 법인세를 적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도 이제 감정평가사 문제를 제가 들고 왔는데, 어, 이거 이천이 년, 이천이십 년 최근 문제입니다. 어, 문제는 이천일 년 네, 법인세 비용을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어, 법인세 비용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우리가 세무상 내는 단기 법인세 비용하고 이연법인세 관련된 걸 조정하는 그 세무상 회계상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법인세 비용이 얼마냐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용어를 정확히 아셔야지 어, 저, 대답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보시면 이제 세무조정 상황이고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은 사십구만 원, 세전수익이 사십구만 원 이렇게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세무, 세무 조정 하겠죠. 플러스 마이너스로 플러스 마이너스 세무 조정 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액은 우리가 익금 산입이잖아요. 익금 산입이기 때문에 일 번, 얘가 일 번, 이 번, 삼 번 하면 일 번 감가상각비 한도 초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만큼은 비용 안 해준다는 소리니까 십이만 오천 원 플러스를 한다는 거고, 두 번째는 접대비 한도 초과액도 우리가 인정 안 해주는 거죠. 접대비 한도 초과액도 이만 원 접대비. 세 번째는 미수이자, 미수이자는 그 입금, 입금으로 인, 입금 불산입이잖아요. 입금 인정을 안 해주니까 이만 오천 원. 이건 차감을 하겠죠. 미수이자. 그래서 세무사, 세무상 과세표준액은 우리가 사십구만 원 육오공이 되겠습니다. 육오공. 육오공이 됐고, 그리고 이제 법인세율이 어, 이십 퍼센트 일정하다. 십삼만 원 되겠네. 십삼만 원. 어, 세무, 세무상 당기법인세 육오공 이십 퍼센트에서 일삼공 공공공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물어본 거는 일삼공, 일삼공, 일삼공도 없네. 다행히도 일삼공 뭐 오답할 가능성은 적고, 그 다음 이제 얘가 이제 실현되는, 실현되는 것이 있는데, 어, 실현 가능성은 거의 확실하다. 그 다음에 실현 시기는 별도 안 줬어요. 실현 시기는 별도 안 준 이유는 연도별 법인세율은 이십 퍼센트 일정하다. 이렇게 된 거고, 얘네들은 일시적 차이인 거고, 일시적 차이고, 얘도 일시적 차이. 일 번, 일 번, 삼 번이 일시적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원법인세는 실현되겠죠. 음, 일시적 차이 부분이 요게 일시적 차이겠죠. 일이공, 공공공. 그 다음에 얘도 일시적 차이 이오, 공공공. 그래서 우리가 그 백십, 백십 차이, 일시적 차이 효과가 백십, 공공공이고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이만 원. 이만 원인 거고, 얘는 우리가 이제 그 자산이니까 일일공, 공공공 이렇게 해서 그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 우리가 이제 그 얘네들은 우리가 나중에 이제 요, 요, 요거는 이 그 차감한 차이이기 때문에 그 자산이 되는 거예요, 자산. 그러니까 정확, 정확하게는 얘는 자산인 거고 얘는 부채죠. 그 이연법인세 부채고 이연법인세 자산입니다. 제가 순손가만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일시적 그, 그 세무상 그 우리가 분개를 하면 단기 법인세가 우리가 십삼만 원, 십삼만 원 됐고, 단기 법인세 부채가 십삼만 원이 된 거고, 법인세 비용이 이만 원, 자산 이연법인세 자산이 이만 원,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된 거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능숙하게 회계, 회계 보시면, 어, 얘네들은 어차피 얘는 단기 법인세고 얘는 이연법인세고, 그래서 이제 그 세율이 똑같으니까 굳이 얘네들은 계산할 필요 없이 얘는 이렇게 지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지워지는 거고, 미수이자도 어, 얘는 지금 내는 거고 얘는 이연법인세 내는데 세율이 똑같으니까 결국에는 현재 가치가 없기 때문에 얘도 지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빨리 할 때는 이제 사십구만 원 세금이 된 사십구만 원 더하기 육만 원 곱하기 영 점 이, 그래서 요 두 개에다가 곱하기 이십 퍼센트, 십일만 원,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뭐 답만 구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십일만 원으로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할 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소멸되는 시기가 이십 퍼센트로 일정하다. 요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 있어야 됩니다. 있어야 되고, 법인세 자산 부채를 물어본 거 아니고 뭐 법인세 비용만 물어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빨리 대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이제 법인세, 이연법인세 회계를 좀 많이 아시면 이렇게 굳이 객관식, 객관식에서 이렇게 굳이 표를 구할 필요 없고 바로 이렇게 답을 이제 계산기, 어, 사십구만 원하고 그 뭐 육만 원, 육만 원이 이제 회계상으로 이제 우리가 다 처리해야 될 거네. 그래서 그 오십오만 원, 이십 퍼센트 십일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되고 실제로 이제 차이가 나는 거고, 실제 우리가 이제 법인세는 미래까지 소멸되는 것이 땡겨서 우리가 하는 거기 때문에 회계상, 회계상 요 물어보는 법인세 비용은 tax가 아니기 때문에 tax는 당연히 이런 조정을 해야 되지만 우리가 회계상은 이런 일시적 차이가 아닌 부분만 검토해서 계산하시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십일만 원 이렇게 바로 구하는 거는 여러분들 이제 바로는 안 될 거고, 이연법인세 회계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쉽게 이제 표 없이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저도 이제 옛날에 이제 초창기 때 이제 수험생이 처음 해볼 때 이제 생각해 보면 이연법인세 처음 어려웠어요. 처음에 이제 왜냐면 세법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모든 문제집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이제 표를 막 그리고 해야지만 이제 푸는 걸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표를 막 그리고 그랬었는데 좀 내용을 알고 계시면 이제 표가 필요 없습니다. 내용 알고 계시면 계산기 갖고 투다투 사용 푸시면 되니까. 어, 그리고 이제 법인세 문제는 그렇게 어렵, 어렵게는 안 나와요. 어렵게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기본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거고, 어렵게 나온 거는 법인세 문제가 어렵게 나온 건 나만 어렵지 않아요. 그런 거는 진짜 문제를 이제 뭐랄까 다 대부분 못 풀게 하려고 나온 거고, 법인세에게는 중요하기 때문에 어렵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인세에게는 어, 감정평가사 분들은 좀 고민해 보세요. 그, 왜냐면 이게 세법을 안 배우기 때문에 내가 얘를 점수를 취할 항목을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회계사나 세무사분들은 실무에 나가서도 이게 반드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이 법인세 회계 쪽은 어느 정도는 한 최소한 자기가 이제 숙지할 때까지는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